네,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박작가입니다. 네, 오늘 국채금리가 좀 진정이 되었는데 비트코인은 오히려 좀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그런데 전체적인 이 가상자산 시장의 사이클들과 흐름들, 그리고 이 비트코인의 내재성은 문제가 없다라는 여러 시그널들이 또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장기적으로 이 비트코인 투자에 대해서 어, 좀 보아야 되는 지점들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정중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미국 삼 대 지수 보겠습니다. 네, 어제 우려했던 것과 다르게 지정학적인 긴장 속에서도 미 국채금리가 하락을 하면서 긴축 위험이 좀 줄어들었고, 미국의 삼 대 지수는 모두 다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이 초반에 크게 상승을 했고 그 이후에는 좀 진정세를 이어갔는데요. 어쨌든 삼 대 지수 모두 상승 마감했습니다. 네, 어제 국채금리를 보시면요. 저 큰 폭으로 한번 치솟았다가 계속해서 진정세를 가지고 갔다가 어제 오히려 크게 하락하는 모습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요게 십 년물이고 단기 이 년물 국채금리도 이렇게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이 년물 국채금리 같은 경우는 지금 오 퍼센트 아래까지 내려간 상황인데요. 이게 지난달 중순 이후로 지금 처음으로 오 퍼센트 미만으로 내려갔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부분이 굉장히 좀 고무적인 시그널로 시장에서는 보고 있습니다. 네, 유가 같은 경우도 전쟁 초기에 크게 상승을 했는데 이후에는 크게 더 급등하지 않고 진정세에서 오히려 조금은 하락세로 전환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좀 큰 폭으로 상승했던 구간들과 비교하면은 굉장히 좀 진정이 됐다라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이 유가의 진정세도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를 완화시켰습니다. 어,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 당시에는 비교할 수 없이 폭등세를 보였거든요. 그런데 이번에는 좀 차이가 있는 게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당시에는 러시아가 중요한 산유국 중에 하나였죠. 그런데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은 모두 다 산유국이 아닌데다가 최근에 유가가 이 금리 상승에 따른 수요 둔화 우려 속에서 어, 하락 압력을 계속해서 받아왔는데 이번에 이제 그게 좀 반영이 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시의적절하게 연준의 고위 인사들도 어, 금리 정책에 대해서 이제 좀 비둘기파적인 발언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로리 로건 댈러스 연은 총재는 장기 금리가 높은 수준을 유지한다면 연준이 금리를 올려야 할 필요성이 줄어들 수 있다. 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대표적인 비둘기파인 레피얼 보스틱 애틀랜타 연은 총재는 통화정책이 제약적 위치로 이동을 했고 더 이상 금리를 인상할 필요가 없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요거는 지금 이 시기에 따른 것이고요. 지금 상황이 또 변하게 되면은 연준 인사들의 발언은 언제든지 달라질 수 있다는 것은 유념을 해야 됩니다. 네, 그런데 시장의 전문가들은 이 주식시장이 이제는 좀 안정세로 돌아서고 있다라는 어떤 발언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월가 전문가들의 주요 발언들을 좀 보면 금리가 하락한 것이 지금 주식시장을 광범위하게 지지를 해주고 있고 이게 지금 어떤 채권 수익률의 정점을 찍은 것일 수 있다라고 하면서 앞으로는 이 시장이 조금 더 살아날 것이다라는 의견들을 내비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전통적으로 미국의 자산시장 같은 경우에 시월 달까지는 수익률이 좋지 않다가 십일월 달부터 어, 수익률이 굉장히 좋아지는 사이클들이 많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금리 상승세뿐만이 아니라 연준의 긴축 사이클이 끝나가고 있다는 기대감이 현재 시장에서는 구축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지금 이 약세 심리에 따른 과매도 환경 후에 지금 이제 주가들이 바닥을 치고 이제 상승할 것이다, 이런 이야기들을 하고 있죠. 자, 거기다가 지금 이스라엘과 하마스가 지금 전쟁을 벌이고 있는 상황인데 이 공격으로 인해서 오히려 채권 금리가 지금 하락하는 모습을 보인 거죠. 그래서 지금 주식은 이스라엘의 어떤 보복 공격보다 금리 움직임을 더 지켜봐야 되는 부분이다, 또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주부터는 기업들의 삼 분기 어닝 시즌이 본격화됩니다. 그래서 그 기업들의 어닝에 따라서 여러 가지 또 실적 장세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죠. 네, 그래서 시장에서는 어, 다음 달에 금리를 동결할 것이라는 의견이 팔십오 점 사 퍼센트로 여전히 절대적으로 높습니다. 그런데 어제보다는 소폭 하락을 했고요. 십이월 달에도 금리를 동결할 것이다 라는 의견이 칠십일 점 육 퍼센트로 여전히 좀 압도적으로 높은 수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번 주에는 중요한 지표가 발표가 되는데요. 오늘은 생산자 물가지수가 발표되고, 그리고 내일은 연준에서 피씨이와 더불어서 좀 가장 중요하게 보고 있는 지표이죠. 소비자 물가지수와 근원 소비자 물가지수가 발표가 됩니다. 그래서 이 결과에 따라서요, 또 연준의 금리 방향성들에 대한 어떤 힌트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 비트코인 차트를 보겠습니다. 지금 비트코인은 삼 일 연속으로 하락의 움직임을 이어갔고요. 지금 현재 촬영시장 기준으로는 이십칠 점 사 케이에 머물고 있습니다. 어제 미국의 삼 대 지수가 반등한 것과는 조금 다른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제 비트코인은 영 점 육팔 퍼센트 하락을 했고요. 이더리움은 조금 더 영 점 칠사 퍼센트 하락을 했습니다. 그 외 알트코인들은 대부분은 영 점대에서 일, 이 퍼센트대의 상승과 하락이 좀 나누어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네, 그래서 비트코인 도미넌스는 지금 계속해서 상승 추세에 있었는데 어제는 소폭 하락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촬영 시점 기준으로는 오십일 점 일칠 퍼센트입니다. 자, 그런데 지금 보시면은 어떤 추세상으로 어떤 상승의 흐름은 깨지지 않았고요. 어, 그저께 같은 경우는 거의 오십일 점 사 퍼센트 근처까지 갔었던 거죠. 지금 근래 가장 높은 수치를 찍었던 겁니다. 그래서 지금의 어떤 시장의 상황들로 봤을 때는 계속해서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상승할 수 있는 어떤 어, 여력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 네, 여기에 대해서는 시장의 여러 전문가들도 좀 비슷한 의견을 내고 있는데요. 지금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지금 상승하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데 비트코인 가격이 하락했던 시점에서도 비트코인 도미넌스는 상승을 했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런 흐름들은 투자자들의 리스크 회피 심리가 강해지고 있는 것이다 라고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상승을 하는 건데 이게 이제 암호화폐 시장의 어떤 특정한 단계에 진입을 한 것이다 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게 바로 사이클의 어떤 시작 지점과 지금 맞닿아 있는 부분들을 언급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비트코인이 하락세를 보여도 알트코인은 더 많이 하락하기 때문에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상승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이 지금 과연 이제 우리가 기대하는 대세장으로 연결되게 될지, 그 시점은 언제일지, 자, 그 부분들도 뒤에서 좀 언급을 해보겠습니다.
네, 공포 및 탐욕지수는 어제 세 개 다 하락을 해서요, 사십칠입니다. 여전히 중립 단계를 유지하고 있는데 사십칠까지가 중립이고 이제 사십육부터 공포 단계로 진입을 하기 때문에 여기서 중립의 투심들을 이어가는 것이 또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 씨브이디 차트를 간단하게만 보겠습니다. 네, 파이어 차트를 보시면요, 이십칠 케이에서 가장 뚜렷하게 매수벽이 여전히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굉장히 짙었는데 조금은 옅어진 모습들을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이십팔 케이에서도 아주 희미하게 매도벽이 형성이 되어 있는데 지금 가격이 상승을 하게 되면은, 어, 매도벽이 또 빠르게 두껍게 형성이 될 수 있다는 거 반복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동일한 라인에 어제와 변함없이, 어, 지금 매도벽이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고래들의 움직임 한번 보시면요, 가장 큰 규모의 갈색 고래는 이 구간에서 이제 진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가격이 소폭 반등을 했는데요. 이 구간부터는 계속해서 매물을 유지하면서 관망세를 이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같은 기간 동안에 두 번째로 큰 규모의 이 보라색 고래는 그동안에 계속해서 시장에서 매입을 이어왔는데 계속해서 매물을 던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격 하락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친 것이 이 보라색 고래라고 볼 수가 있죠. 그런데 이 구간에 들어서, 어, 소폭 매입으로 돌아서면서 가격이 깜짝 반등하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외 나머지 고래들은 전반적으로 지금 매물들을 다 던져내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지금부터는 여러 가지 데이터들을 통해서 시장의 상황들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네, 어제 테더의 어떤 거래소 유입량들이 계속 늘어나고 있다라는 장표를 소개를 해드렸죠. 자, 오늘은 이 테더가 이번엔 좀 다른 관점으로 좀 데이터들을 살펴보면요, 두 가지를 볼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이 유에스디티의 활성 주소 숫자가 계속해서 꾸준히 늘어나서 지금 삼 개월 만에 최고치를 경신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칠월 십사일 이후로 가장 높은 수준을 기록을 했죠. 그래서 구만 천백팔십팔 개로 지금 집계가 되고 있습니다. 자, 거기다가 지금 이 백 케이에서 십 밀리언의 어떤 유에스디티를 담고 있는 지갑들은요, 계속해서 지금 이 시점 이후로 어, 매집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유에스디티의 보유량들을 계속해서 늘려나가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신호들은요, 앞으로 조만간에 어, 여러 가지 다양한 코인들을 매수하는 움직임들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시장이 어떤 활성화가 살아나고 있고 지금 변동성이 발생하게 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네, 그리고 비트코인 가격이 굉장히 지지부진하지만 일 년 동안 움직이지 않은 비트코인의 보유량이 육십팔 점 구칠 퍼센트에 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비트코인의 거의 칠십 퍼센트 상당 부분이 장기적으로 투자가 되고 있다는 거죠. 이건 뭐 어떤 주식과 비교해도 엄청나게 높은 수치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수치들이 나오고 있다는 거는 비트코인이 단기 투자품이 아니라 이 실제 가치를 지닌 자산으로 인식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이걸 자산으로서 모아나간다라는 거죠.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변동성이 지금 지지부진한 움직이지만 결국은 장기적으로 가치가 크게 상승할 수 있는 그런 동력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럼에도 단기적으로는 여러 가지 좀 하락의 움직임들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 또 하락을 했는데, 어, 비트코인 가격 하락의 또 원인이 된 걸 수도 있는데요. 비트코인 채굴자들이, 어, 이번 주에 이만 개 이상의 지금 비트코인을 매도한 것으로 온체인 지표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자, 요거는 사월 이후로는 어, 거의 뭐 가장 큰, 어, 매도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이거는 채굴자들이 매수 매도를 하는 그 과정들, 특히 매도를 하는 건요, 운영 비용을 충당하기 위해서 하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그리고 이 수치들을 한번 살펴보면 굉장히 보유하고 있는 보유량 중에서 정말 극소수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채굴자들이 대량으로 매도를 하더라도요, 그 부분들에 대해서 뭐 심각하게 바라볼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그럼에도 계속해서 해시 레이트와 채굴 난이도는 상승을 하고 있다라는 부분들을 또 눈여겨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비트코인이 결제 수단으로서 널리 사용되기 위해서는 라이트닝 네트워크의 보급이 굉장히 빨라져야 되겠죠. 왜냐하면 비트코인은 십 분에 하나씩 블록이 생성이 되기 때문에 결제를 처리하는데 십 분이 걸린다라는 그런 내러티브들을 많이들 가지고 있죠. 하지만 라이트닝 네트워크를 활용하면은 순식간에 결제가 되고 뭐 비자나 마스터카드 못지않은 퍼포먼스를 낸다는 거거든요. 그런데 지금 최근에 라이트닝 네트워크 용량이 일주일 만에 십칠 퍼센트가 증가를 하면서 오천이백이십 비트코인으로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 얘기는 비트코인 라이트닝의 용량이, 어, 상승했다는 거는 결국 라이트닝 네트워크를 통해서 처리할 수 있는 비트코인의 양이 크게 늘어났다라는 의미죠. 네, 그런데 어제 비트코인 금융 서비스 회사인 리버 파이낸셜이, 어, 비트코인 라이트닝 네트워크에 대한 보고서를 하나 내놨는데요. 굉장히 인상적인 수치가 있었는데 이 라우팅된 transaction, 그러니까 두 개 이상의 노드가 관련되어 있는 transaction의 숫자가 이천이십일 년 팔월에는 오십만 개 정도에 불과했는데 이천이십삼 년 팔월 기준으로 무려 육백오십만 개, 육백육십만 개 가까이 상승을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상승률을 봤더니 천이백십이 퍼센트가 집계가 됐다는 거죠. 지금 그만큼 비트코인 라이트닝 네트워크가 글로벌하게 급속하게 성장을 하고 있다라는 거를 수치상으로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비트코인의 확장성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그 인프라들이 넓어지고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겠죠. 네, 이렇게 비트코인이 가격은 하락했지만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것과는 반대로 지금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가격이 좀 크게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이 주간 저항선인 천칠백사십사 달러에서 이 주 만에 팔 퍼센트가 하락을 해서 지금 천오백칠십사 달러 부근에 가격이 머물고 있거든요. 근데 이 구간들을 보시면은, 어, 여기 이 가격대 하단의 매물들이 더 적고 윗부분에는 더 많은 지금 매물들이 뭉쳐 있는 걸 볼 수 있어서 지금 이 표상으로 봤을 때는 오히려 지금 하락 추세가 조금 더 짙어질 수 있다라는 시그널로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천오백삼십 달러가 또 굉장히 중요한 지지 구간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 구간을 지켜내느냐 지켜내지 못하느냐에 따라서 가격이 좀 흔들릴 수 있는 여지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어떤 비율이 계속해서 좀 추세적으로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더 크게 지금 하락할 수 있는 여지가 있다라고 많은 또 시장의 분석가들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결국은 비트코인에 비해서 이더리움 가격이 좀처럼 오르지 않는 그 현상들 때문이겠죠. 그래서 당초에 이더리움 선물 이티에프가 출시되면서 이더리움 가격의 어떤 상승을 기대를 했는데 미미한 성과를 올리면서 오히려 더 좀 악화되는 상황 자체가 좋지 못한 방향으로 가는 움직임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온체인상에서 지금 손실 상태에 있는 이더리움의 비율도 무려 사십칠 점 사 퍼센트까지 도달했습니다. 자, 이 지표는 현재 이더리움이 명확하게 약세장이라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손실 상태에 있는 이더리움 수량이 증가한다는 얘기는 더 많은 투자자들이 가격이 저렴하게 그냥 헐값에 이더리움을 계속해서 매도를 하고 있다라는 의미거든요. 이렇게 되면은 이더리움 가격은 더 크게 좀 하락할 수 있는 여지들이 있죠. 지금 보시면 갑자기 상승했을 때 가격이 또 하락을 할 수가 있는데, 또 이걸 좀 다시 좀 이야기를 해보면 결국은 가격이 이렇게 하락하는 것처럼 또 보이지만 사실 이거는 매수자들이 더 낮은 가격으로 또 이걸 사기 위한 그런 움직임으로도 볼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가격이 저렴해지게 되면요, 이 과매도에 의한 어떤 매수세가 이제는 들어오게 될 가능성이 높아지고요. 그리고 지금 이더리움 네트워크의 transaction 수수료가 계속해서 저렴해지고 있는데 그런 부분들은 결국은 네트워크 활동을 다시 또 활발하게 만들 수 있는 동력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더리움은 늘 강조드리지만 길게 보고 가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지금 전체 사이클상의 흐름으로 봤을 때는 만약에 비트코인 대세장이 오게 됐을 때 이더리움을 필두로 한 이 모든 알트코인들은 어, 상당 기간 지지부진한 움직임을 이어갈 수 있다는 것은 유념을 하셔야 됩니다. 네, 그러면 중요한 뉴스들을 몇 가지만 알아보겠습니다. 네, 비트코인이 지정학적인 자산이다. 저 요 얘기는 어제도 어, 말씀을 드렸던 부분들이죠. 자, 그런데 어, 억만장자 투자자입니다. 폴 튜더 존스라고 하는 굉장히 유명한 또 헤지펀드 매니저이기도 하죠. 이분이 비트코인이 투자자들을 위한 강력한 선택이라고 언급을 하면서 우리가 알고 있는 이 내러티브들을 다시 좀 확인을 해줬습니다. 결국 비트코인은 전쟁의 상황에서 가장 중요한 리스크 헤지 자산이 될 수 있다라는 걸 언급을 했고요. 그리고 지금 계속해서 지정학적인 어떤 상황들이 격동적으로 흘러가고 있는데 이게 어떻게 보면 제이 차 세계대전 이후로 가장 좀 위험한 상황일 수 있고, 거기다가 미국의 재정 건전성도 그때 이후로 최악의 상황으로 지금 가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거기다가 금리에 대한 연준의 매파적인 입장들이 미국 경제를 결국 더 침체 상황으로 가지고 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폴 튜더 존스는 뭐라고 얘기를 하고 있냐면은 비트코인과 그리고 금을 담아야 된다라고 지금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가격에 대한 얘기를 할 텐데 가격에 대한 어떤 기사들을 좀 두 가지만 알아보겠습니다. 우리 자산시장계 펠레라고 불리는 분이죠. 예측하는 것마다 다 틀리는 분이 있는데 바로 씨엔비씨의 어, 짐 크레이머라는 굉장히 유명한 어, 인플루언서입니다. 자, 이분이 비트코인이 큰 폭 하락을 앞두고 있다. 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본인은 비트코인의 큰 폭 하락을 앞두고 있는 만큼 투자할 수 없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늘 예측이 틀려왔는데 어떻게 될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휴면 고래들이 움직였다라고 하는 on-chain 지표들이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육 년 동안 움직이지 않았던 비트코인 고래가 삼천 비티씨를 이체한 것으로 지금 아캄 인텔리전스가 어, 집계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이동들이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다라는 거는 어, 저는 변동성이 다가올 수 있는 시그널로 보고 있고요. 이게 가격이 뭐 단기적으로 흔들리더라도 결국은 이런 여러 가지 거래 활동들이 어차피 일어나야지 비트코인 가격은 상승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에게는 결국 나쁜 시그널로 볼 수 없다, 이렇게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부터는 간단하게 가격 추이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자, 암호화폐 전문 미디어입니다. 크립토 포테이토가 제공하고 있는 어떤 데이터들을 좀 가지고 와봤는데요. 지금 가격대가 오십 일 이동 평균선과 지금 이백 일 이동 평균선 사이에서 계속해서 횡보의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오십 일 이동 평균선 같은 경우는 이십칠 케이 부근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백 일 이동 평균선 같은 경우는 이십팔 케이 부근에 지금 머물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가격대에서 이 채널에서 계속해서 오르락내리락 하고 있는 모습들이 보이고 있는데요. 지금 현재는 이십칠 점 오 케이를 retest하는 중이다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만약에 일봉으로 봤을 때, 자, 이거는 우선 네 시간 봉입니다. 일봉 기준으로 봤을 때 단기적으로는 오십 일 이동 평균선까지 하락을 할 가능성은 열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칠 케이까지 언제든지 갈 수 있다는 부분들이죠. 그리고 반면에 이백 일 이동 평균선까지 도달하는 것도 매수와 매도세가 조금의 어떤 격차만 벌어지면은 가능한 부분입니다. 왜냐하면 최근에도 어, 이십팔 케이를 몇 번 터치를 했었죠. 그래서 만약에 이백 일 이동 평균선을 돌파하게 되면은 삼만 달러까지도 다시 갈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오십 일 이동 평균선을 지키지 못하면은 굉장히 또 크게 하락할 수 있는 여지가 있는데요. 자, 그 부분을 지금 네 시간 봉으로 좀 살펴보게 되면 네 시간 차트를 봤을 때 알에스아이가 지금 오십 미만에 머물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모멘텀에 있어서는 일단 매도세가 조금 더 유리한 흐름들을 가지고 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현재 지금 이십칠 점 오 케이에 있는 지지선의 약세 이탈이 발생을 하게 되면은 이십육 케이까지 도달할 수 있는 여지가 열려 있는 거고요. 이후에 만약에 이 구간까지도 떨어지게 되면은 이십오 케이 요 구간까지도 하락할 수 있는 여지가 있다. 이렇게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최근에 어떤 비트코인의 흐름과 함께 코인베이스 프리미엄이 상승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것도 이 프리미엄이 급격하게 하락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이 추세가 지속이 되고 영 아래까지 떨어지게 되면은 향후 몇 주 동안은 시장이 추가 하락을 맞이할 수도 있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거기에 대해서는 스톡머니 리자드라고 하는 분석가도 비슷한 의견을 내고 있는데요. 현재 추세에서 이 구간에서 하향 이탈할 가능성이 좀 더 높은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과거에 이 사이클에서 이런 흐름들, 동일한 흐름들을 아마도 가지고 가지 않을까 지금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네, 그런데 단기적인 전망과 별개로 장기적인 전망들, 이 사이클들을 활용한 부분들을 살펴보면은 이야기가 조금은 달라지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자, 지금 비트코인 어떤 시퀀스들을 네 단계로 나누어서 지금 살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구간에서 어, breakout을 하면서 올라갔고요. 그리고 두 번째 하방으로 breakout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한 번 더 상방으로 breakout을 하고 이번엔 여기서 지지를 받고 바운스를 하게 된다라는 게 과거의 사이클이었는데, 이 구간에서 확률론적인 어, 알에스아이가 크로스오버가 되는 것들을 확인을 할 수 있는데 지금 거의 유사한 패턴을 지금까지 가지고 갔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세 번의 breakout 구간이 지났고요. 지금 이 구간에서 지금 지지를 받고 바운스를 할 상황인데 지금 크로스오버가 일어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구간에서 아마도 지금 상승의 랠리를 이어갈 것 같다라는 의견들을 내고 있는데요. 자, 여기에 대해서 조금 더 다른 장표로 살펴보면 제가 자주 언급드리는 크립토콘의 의견입니다. 자, 이거는 가격 퍼포먼스입니다. 이 반감기 이후에 어떤 가격 퍼포먼스들에 대해서 언급을 하고 있는데 과거의 어떤 사이클들을 가지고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전 주기들을 살펴보면은 이 구간들, 옆으로 횡보하던 이 구간들을 지나고 나면은 결국 상승하는 흐름으로 가지고 갔었다라는 거죠. 그리고 지금 여기까지는 사이클상에 아무런 어떤 차이 없이 계속해서 동일한 패턴들로 흘러갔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이번 주기가 이전 주기, 즉 긴축 환경이나 어떤 테라 루나 사태, 에프티엑스, 에스이씨의 어떤 어, 규제들, 이런 것들과 과거는 상황이 다르지만 여전히 동일한 반감기 패턴을 가지고 간다는 게 오히려 놀랍다. 자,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만약에 이런 추세들이 사이클대로 이어지게 됐을 때는 올해 십일월 이십일일에 아마도 역사적인 사이클, 어, 상승장이 시작되지 않을까, 강세장으로의 피벗이 일어나지 않을까, 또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요거는 과거의 데이터들을 가지고 한 것이기 때문에 참고만 하시고요. 어쨌든 우리가 어, 상승의 어떤 포인트들을 어느 정도 감안을 하고 있으면 또 투자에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려봅니다. 네, 마지막으로 제가 아서 헤이즈의 의견은 좀 가급적이면 좀 덜 가지고 오려고 하는데요. 왜냐하면 이분이 계속해서 이제 가격 전망들을 하고 있는 부분들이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좀 불편해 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뭐 한 개인의 의견인 거고요. 결국 우리가 이천이십오 년, 이천이십육 년, 이천삼십 년까지 비트코인을 보유할 계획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굉장히 큰 폭의 상승을 기대하고 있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그게 아니라면 우리가 기회비용을 생각을 했을 때 다른 자산에 우리의 소중한 돈을 투자를 해야 되는 거겠죠. 그래서 아서 헤이즈의 의견을 좀 들어보게 되면 지금 세계와 미국 경제가 전반적으로 좀 암울한 상황이 이어지고 있는데 비트코인은 이천이십육 년이 되면 칠십오만 달러에서 백만 달러까지 가게 될 것이다. 그리고 이 백만 달러는 한화로 환산하면 십삼억이 좀 넘는 금액으로 지금 환율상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분이 어, 장기적으로 이천이십육 년까지가 아니라 조금 더 짧은 구간 이천이십사 년까지 어떤 기준으로도 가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저 미국을 필두로 유럽과 홍콩 지역에서도 현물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최종적으로 승인이 되는 상황에서 반감기 이벤트까지 겹치게 되면은 이천이십사 년 유월에서 아마 칠월경에는 가격이 칠만 달러, 즉 칠십 케이까지는 갈 것 같다라고 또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정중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